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
오늘 한번 그 일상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? 채아의 하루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일곱 시를, 일곱 시쯤 됐고 남편 휴무 날입니다. 그래서 가능한 채아의 밀착 브이로그. 우선 채아는 아침에 기저귀 갈고 첫 번째 맘마를 먹습니다. 채아가 백육십을 먹고 배고파서 사십을 더 탔습니다. 아, 원래 오늘부터 백팔십으로 뭐 좀 늘리고 이 젖꼭지도 M으로 바꾸기로 했는데 아침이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백육십에 S 사이즈로 줬거든요. 근데 아침에 양이 적었나봐요.
채아야, 두 개 완샷. 귀여워. 들어갑니다 이제.
지금 유팡 소독기 돌아가고 있고 릴리브는 어제 분유 세척을, 분유 포트 이 식초로 세척을 하고 지금 어제 물이 많이 있는 상태라 오늘은 따로 보충은 안 했습니다. 그러면 채아한테 놀러 가볼게요.
음모. 야옹. 야옹. 카메라 발견하면 말하네. 얼음. 나 닮았어.
응, 발견했어 지금 카메라. 아이 콘택.
왜? 왜? 어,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말을 해봐. 어, 그랬어. 똥이 안 나와서 지금 답답해 죽겠어. 맞아? 어, 그렇구나. 그러면 언제 쌀 건데 이거 힘을 줘봐. 어? 힘 줘봐. 어?
Morning. Good morning, 채야. 채야, 맘마 먹으러 갈까? 바지 입히기가 어려워요. 채아야, 바지 입히기 엄마가 어려워요. 그렇게 하면.
애기한테 존댓말 하면 안 돼.
우리 채아공주 두 번째 맘마 시간입니다.
너무 많이 싸가지고 응, 옷에 묻었어 지금. 진짜 표정 좀 봐. 사고뭉티, 사고뭉티. 일단은 옷을 갈아입고 오빠 물티슈 좀 주세요. 물티슈. 옷 갈아입고 가자. 채아 이틀 만에 응가했습니다. 어제 못해가지고 많이 나왔죠요, 공주.
지금 우리 공주는 응가하고 트름하고 이제 아빠랑 조금 놀 겁니다. 그 사이에 엄마는 집안일을 호다닥 할게요, 채아. 지금 채아랑 남편은 잠들었고 저는 쓱배송으로 주문한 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좋아하는 탄산수예요. 노브랜드 탄산수인데 망고 두 개, 라임 두 개, 백포도 두 개 이렇게 시켰고 백포도 맛을 가장 좋아합니다. 근데 다른 맛들도 맛있어서 골고루 시켰어요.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좋아하는 최애 과자들입니다. 감자칩 오리지널 세 개, 감자칩 사워크림 어니언 세 개. 요거를 더 좋아하는데 요것만 먹기에는 질린다고 해서 요것도 같이 시켰어요. 남편은 이 과자 진짜 좋아해요, 진짜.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노브랜드 젤리인데 맛있어가지고 포도랑 파인애플 샀고, 요거는 밥 먹어야 되는데 요리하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저희가 잘 먹는 참치입니다. 야채 참치, 그러니까 달콤, 중화, 숯불맛, 매콤 참치 이렇게 있어서 그냥 밥만 넣고 요것만 비벼서 먹을 때가 있어요. 요것도 넉넉하게 샀습니다. 그리고 집에 야채가 뚝 떨어져가지고 필요한 야채들 이렇게 샀고, 요거는 진미채를 엄마가 항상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친정을 자주 못 가니까 제가 한번 해보려고 요거 샀습니다. 백진미 오징어채. 이거는 양념을 한번 제가 해볼 겁니다. 도전! 다음으로 다진 마늘, 두부, 요거는 삼겹살 육백 그램, 어묵, 닭강정 샀습니다. 요거는 질릴 때도 있는데 또 생각날 때가 있어서 오늘은 생각날 때라서 또 샀습니다. 요건 진짜 집에 있으면 밥이랑 먹기도 좋고 그냥 돌려서 간식으로 먹기도 좋고 한 끼 때우기도 좋아요. 그리고 다진 마늘도 없어서 샀습니다. 근데 다진 마늘 색깔이 원래 이렇게 좀 약간 초록색인가요? 이거는 처음 사보는데 초록색 같네요. 제 눈에는 초록색 같은, 아, 여기 써있네요. 녹색으로 변한 경우, 아, 이상 없대요. 녹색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. 지금 남편이랑 채아가 한 시간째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밥하고 반찬 간단히 만들고 조금 그 언박싱도 하고 집 청소도 간단히 하고 조금 자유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
지금 남편이 자고 있는데, 남편이랑 채아가 자고 있는데 남편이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채아가 지금 그 등 센서라고 해야 되나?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잠을 잘 때 제가 옆에서 있다가 나오면 바로 깨더라고요. 근데 이제 남편이 같이 옆에 있어주니까 제가 그때 집안일 호다닥 하고 이제, 이제 편집도 조금 하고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남편이 원래 주 육 일을 일하면 이 일 쉬는 구조인데 이번 주는 좀 바빠서 오늘만 쉬고 내일은 또 출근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채아가 아마 조금 더 자고 맘마를 먹지 않을까 싶어요. 그때 동안 저는 바짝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, 지금 채아랑 남편이 지금 두 시간 가까이 낮잠을 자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편집, 컷 편집 일 차 마쳤고, 그리고 요거 빨래가 다 말라가지고 요걸 개려고 합니다. 아니, 채아가 옆에 있으면, 누가 옆에 있으면 진짜 잘 자거든요. 근데 남편이 이렇게 오래 잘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. 굉장히 둘이 잘 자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채아가 두 시간 십 분 정도 이제 자고 일어났고 비타민 먹고 지금 맘마를 먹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남편이 채아 재우러 가서 같이 잤는데 남편이 뻗었어요. 그래서 남편은 지금까지 자고 채아는 밥 시간이 돼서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기저귀도 방금 갈아줬어요. 채아는 자고 일어나면 기저귀 갈고 그리고 맘마를 먹습니다. 맛있게 먹어요, 공주. 그래도 세탁기 다 돌아가가지고 빨래하고 딱 채아가 깨서 다행이에요. 지금 채아가 첫 번째 맘마 시간에는 이백을 먹었고 두 번째는 백을 먹었어요. 백을 먹으면서 응가를 했고 세 번째는 백육십을 먹었습니다. 이렇게 아이가 백육십을 줘도 더 먹고 싶다고 울 때가 있고, 그리고 백육십을 줘도 백만, 백만 먹을 때가 있고, 백육십 딱 줘도 백육십 다 먹고 이렇게 만족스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제가 삐뿌삐뿌에서 봤는데 애마다 이 백구레라고 하나 그게 있어서 아이 스스로 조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말이 저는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도 삐뿌삐뿌 그 소아과 책을 보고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수면은 똑깨육아 책을 같이 보는데, 저는 많은 책을 읽어본 건 아닌데 그 삐뿌삐뿌 책을 따라서 육아를 하고 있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아이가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조금 먹었다고 크게 걱정하지는 않고 딱 잘 먹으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아이가 잘 먹으면. 그치 채아야, 이제 트름을 해볼까? 트름을 합시다 공주. 오늘 채아 첫 번째 놀이 시간입니다. 두 번 낮잠을 잤는데 두 번 다 바로 잠들어가지고 트름하고 바로 잠들어서 첫 번째 놀이 시간. 먼저 포맘스 바운서는 진짜 좋아해요. 이 개월 연장한 보람이 있다고. 요거 봐라. 돌아간다. 에이, 돌아간다. 그리고 여기 포맘스 바운서랑 탈 때는 우리만의 꿀조합 요 튤립을 틀어줄 겁니다. 튤립은 제가 더 좋아해가지고 두 가지 종류만 샀는데 추가로 더 살 거예요. 오요이. 고기가 나왔습니다. 요거 이마트에서 산 고기예요. 그러면 채아가 자고, 있, 자고 있기 때문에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구워준 남편 고마워요. 지금 채아 저희 밥 먹을 때부터 계속 울다가 기저귀 갈고 다시 잤는데 십 분 자고 일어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요 젖꼭지를 M으로 바꿨고 이 양은 백육십입니다. 더 자야 되는데 많이 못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. 지금 채아는 아빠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아기가 M으로 바꿨는데 아직 채아한테는 사이즈가 큰지 너무 늦, 이 시, 먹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S로 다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당분간은 S 유지해야겠다, 채아야. 아빠가 그렇게 좋아? 아빠만 쳐다보네. 이제 목에 힘이 생겨가지고 너무 잘 앉아있는데, 채아야? 안녕하세요, 여보 채아야. 백일 의자에 앉는 거는 쉽겠는데? 아, 할 수 있지? 오이.
동물 중에 길쭉한 건 기린인데 기린 아가는 크기가 크다. 목이 길어서 기린도 뽀뽀 쪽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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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탱글 우리 아가 개구리네. 개구리는 이 올챙이들이 커서 개구리가 되는 거야, 채아야. 올챙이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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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오네. 탱글탱글 우리 아가 볼이 빵빵하구나. 뽀뽀 쪽. 또 긁어줘, 또 긁어줘. 채아야, 채아야,
카메라 발견, 카메라 발견.
채아야. 아우, 채아야.
지금 채아가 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맘마 좋은 세척기 돌리고 소독기 돌리고 올리브 분유 확인하고, 그리고 지금 채아는 이렇게 여기서 아빠랑 목욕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채아가 자고 있어서 데리고 올게요. 지금 채아가 샤워를 울면서 마쳤습니다. 배고팠는지 잠이 덜 깬 건지. 그래서 지금 분유 백팔십이 타서 이거 맘마 먹고 채아 콧뻥하고 채아 또 잘 겁니다. 지금 채아가 요거 백팔십을 다 먹었고 지금 남편이 트림시키고 있는데 두 번 트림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채아가 자기 전에 이틀에 한 번 거의 순회 공연을 하거든요. 그 순회 공연은 가족들이랑 영상통화를 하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오늘 목욕을 조금 늦게 해가지고 여덟 시쯤 해가지고 지금 트름하고 한 여덟 시 사십오 분쯤 영상통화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순회 공연 때 만나요.
아까 목욕할 때 울던 분 어디 갔어요?
또 왔네. 카메라 또 왔어, 채아야. 먼저 아버님한테 전화해볼게요. 할아버지한테 해보자, 전화. 준비 완료.
이번
아버님.
씻겠어?
네.
<laughs> 씻은 티가 나긴 나네.
채아예요, 채아.
음,
이번엔 할머니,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, 이모들.
음,
채아다, 엄마 채아.
음,
할머니 왔어, 채아야.
안녕하세요, 채아예요.
채아야.
채아야.
채아야, 보고 싶어. 안녕. 할미. 할미.
<laughs> 할미? 시내 공연 끝났습니다.
오,
채아, 오토바이 타고 갑시다. 꿈나라로. 끼. <laughs> 꿈나라 가자, 채아야. 음.
음.
그리고 지금 쿠팡에서 시킨 게 왔는데 요거 김자반 맛있어가지고 요거 김자반이랑 요거 두 개는 처음 사보는데 고춧가루 다 떨어져서 고춧가루랑 요거 남편이 먹고 싶어하는 데리야끼 소스 샀습니다. 그리고 짠! 짠! 요거를 샀어요. 요거 두상베개인데 채아 머리가 지금 점점 동그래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요거 샀습니다. 지금 라라스 베개를 너무 좋아해서 아이가 잘 자서 라라스 베개 말고 그 거실에서 누워있을 때나 놀 때 여기에 눕히려고 하고 이제 라라스 베개 졸업하면 여기에 눕힐 겁니다.
언제 졸업하는데?
베개는 이렇게 생겼고 이게 효과가 좋다고는 하는데 어떨지 몰라서 근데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. 근데 채아 머리가 조-, 예뻐질 수 있다느냐. <laughs> 이거 한번 잘 써볼게요. 여자아이라 머리 모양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짠! 육대 후 간식입니다. 오늘은 빵이랑 저거 탄산수 먹을 거예요. 남편이랑 이야기하면서 먹겠습니다. 맛있겠지?
음,
냄새는 어때?
맛있어.